낚시! <laughs> 야, 어, 너무 무거워. <laughs> 와. 와. 네, 안녕하세요. <laughs> 낚신 병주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Snapper Rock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네, Snapper Rock 하면은 참돔 바위. 네, 참돔이 많다는 소리예요, 이게. 동치자마자 그냥 낚자님이 와, 이 참돔 한 마리 잡으셨고, 그리고 이제 새벽에 와, 이제 또 참돔 한 세네 마리 하고 이제 kahawai 한 두세 마리 잡았습니다. 오우, 학꽁치 봐. <laughs> 진짜 크다. 와, 대박. 형, 형광등이죠, 이 정도면. 네, 오늘 저는 이제 원투 낚시를 먼저 시작하려고 해요. 오늘 미끼는 정어리, 정어리 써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채비. <laughs> 아, 진짜 이 채비에 한번 걸리면은 고기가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와, 진짜 이거 바로 더블훅 채비입니다. <laughs> 이 바늘을 끝에 하나 달고 그 중간에 이제 그 목줄에 바늘 하나 더 걸어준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미끼에 다느냐, 그게 중요한데, 자, 이제 첫 번째 바늘은 이제 머리 쪽에 달아줄게요. 이렇게 돌려서 돌려가지고 이렇게 바늘이 조금 나오게 이렇게, 네, 네, 바늘 끝부분이 이렇게 조금 나오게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그리고 한 바퀴 감아서 이제 그 중간에 이제 들어있는 바늘을 데리고 와서 쭉, 오케이. <laughs> 이거를 이제 꼬리 쪽에 한번 넣어줄게요. 아, 꼬리 쪽에는, 아, 첫 번째 바늘이 이쪽으로 나왔으니까 꼬리 쪽에는 반대편 쪽으로 나오게 해줄게요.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바늘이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게 이렇게 바늘 이렇게 미끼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시죠? 이 고무줄 항상 중요합니다. 고무줄로 이제 미끼를 감아 줄게요. 이렇게 끝에서부터 아주 정성스럽게 감아주세요. 야, 이렇게 미끼를 통째로 쓰면은 어 이제 대물이 걸릴 확률이 높죠. 작은 애들은 이렇게 이제 미끼가 크면은 덤비질 않아요, 잘. 예.
이렇게 네, 보시면 이렇게 미끼가 준비가 됐습니다. 여기 바늘을 여기 살짝 나왔고 이쪽에 끝에도 살짝 나왔어요. 네, 이렇게 오케이. 어우, 작살난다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자, 낚시자님 동 트자마자 올라오는. 와우, 사이즈 되겠는데요? 네? 그냥, 예, 드롭봉. 오, 참돔. 이야. <laughs> 한 삼십 넘을 것 같아요. 네. 더블훅 채비. 와. <laughs> 어, 바로 입질. 바로 입질 오고 있습니다. 아, 좀 너무 작아요, 이게 지금. 어, 저도 입질이. 아이씨. 하나 잡았다. 하나 잡았어. 아, 아, 좀 작아요. 어우, 힘 쓰네, 그래도. 이야. 오오오오. 오케이. 참돔. <laughs> 제일 밑에 있는 바늘에 걸렸어요. 다시 또 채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밑에 바늘은 이렇게 머리 쪽에 달아주시고, 오케이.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오, 뭐야. <laughs> 대물 터졌어요, 지금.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바늘은 끝에 달아줄게요. 네, 보통 이제 고기들이 이 미끼를 어택할 때 머리 부분을 어택을 하죠. 하는데 가끔씩은 이렇게 뒷부분에서도 이렇게 막 먹어요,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이제 뒷부분에서 이제 먹는 애들은 이렇게 바늘이 없으면은 그냥 숏 바이트 나고 말겠죠. 그래서 이 바늘을 양쪽으로 이렇게 달아주면은, 네, 입질 확률이 올라갑니다. <laughs> 아, 저도 찌낚시 해야겠어요. <laughs> 어, 지금 원투 낚시 하고 있는데 옆에 이제 홀리, 홀리코리아님께서 너무 찌낚시로 잘 잡고 계세요. <laughs> 저도 그래서 찌낚시 하러 왔습니다. <laughs> 예, 집어를 아주 잘 해놓으셨어요. <laughs> 야, <laughs> 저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집어 전문.
와우. 와, 던지자마자 이거, 와, 참을 수 없다. <laughs>
야, 힘 대단하다.
어, 참돔이에요? 와.
아, 모르겠어. 아니, 어, 나와야지.
주, 주정갱인가?
어우,
실버 드러머.
실버 드럼 같은데? 이야, 사이즈 좋다.
Wow.
실버 드럼은.
Wow. 드러머예요? 지금?
이야.
어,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이야, 와, 엄청 무거워요. 맞네, 쓸, 와. 실버 드러머네, 진짜. 와, 대박. 완전, 완전 뚱뚱해요.
오, 진짜 왜 이렇게 뚱뚱해? 야, 너 왜 이렇게 뚱뚱하니?
<laughs> 뭐 이렇게 잡아먹었지, 이거?
잠깐만. 이야, 잠깐, 잠깐.
어우.
내가 잡은 것 중에 제일 뚱뚱한데? 우와, 빵 봐. 야, 이거 보세요.
대박. <laughs> 와, 이 뚱뚱한 거 봐.
와, 빵 봐.
와.
뚱뚱한 거 봐.
깜짝 놀랐어요. 실버 드러머 아닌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그래서.
와.
색깔부터가 실버가 아니야, 얘는.
아, 야, 사이즈 좋죠?
아, 이거 벌써 하는. <laughs>
기가 막힙니다. 자, 진실의 방으로.
아. 여기다 놔두시면 제가 줄게요.
진실의 방으로. 문을 열어주세요. 진실의 방 문을.
들어갑니다.
그래, 말레.
Trevally.
자, 어우.
Silver drummer. 와. 장관이다.
이게 뭐라고요?
스, 실버 drummer. 그 드러머 뭐죠?
이런 뭐 드럼 치는 애.
네? <laughs> 이거 지금 녹화 중이에요. <laughs> 예?
한국어로는 황줄검정이.
황줄검정이? 황줄검정이라고 합니다. 와. 같이 출조 오신 작살난다님은 이제 물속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계세요. 와, 오늘 전복 한 마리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 <laughs> Crayfish. <laughs> Crayfish. Crayfish 한 마리 부탁합니다. <laughs> 전복 한 마리 부탁합니다. 전복. <laughs> 아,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시 본업에 충실해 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원투 하러 왔어요. 오늘 원투. 아, 오늘 원투. 참돔인가? 와우. 아, 대박. 와, 지금 작살난다님이 부시리 잡았어요. 부시리. 와, legal size 부시리. 와, 와, 한번, 한번 들어줘봐요. 와. 이야, 와, 대박. 지금 대박이에요. 와, 부시리 잡았어, 부시리. 와. 아, 작살난다님 수고하셨어요. 와. 와.
자,
<laughs> 대박. <laughs> 야, 와, 수고하셨어요. <laughs> 야, 예.
아니, 방금 킹이가 일로 들어왔어요. 근데 우리 라이브를 안 먹어. 한 바퀴 돌고 그냥 가네.
와. <laughs>
한 마리만 있어요. 그때가 아니고 아니 전보다 더 크더라고.
이야. <laughs>
아니, 뽕이 끝 안 뽑혀가지고 빨리 가서 막 그냥 주워 나왔거든요.
와. <laughs> 와. 아, 일 미터 구 센티미터. 와, 대박.
대부시.
와우. 백구 센티미터. 이야. 오, 피 나오는 거 봐. <laughs> 아, 네, 오늘 Snapper Rock 참돔 바위, 참돔 바위에서 이제 낚시를 했는데요. 와, 오늘 좋아, 좋아, 좋습니다. 야, 역시, 역시 멀리 오면 꽝은 안 쳐요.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작살난다님, Kingfish! <laughs> 이야, 와, 대박.
아, 너무 힘들어요.
야, 대박. 오늘 장원. <laughs> 이제 한 시쯤 되고, 이제 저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갈 길이 아직 멀어요. 아주, 아, 아주 가려면 세 시간 또 가야 돼요. 와, 저도 한번 마지막으로 그 kingfish 한 번만. <laughs> 낚시! <laughs> 야, 어, 너무 무거워. 야, 낚시! <laughs> 야, 와. <laughs>